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를 준비했습니다. 아, 영상을 이제 차 한 대를 가지고 계속 촬영을 해드리는데 이상하게 지금 계속 똑같은 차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비교하는 영상식으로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일단 그랜저 I 이 두 차종이 금액 차이가 무려 오백만 원이 넘게 차이가 나요. 중고차로 경차나 소형차 한 대 값 차이가 나는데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도 해드리고, 일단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오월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이 점 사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이천십구 년 이월 육만 육천 킬로미터 탄 삼 점 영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이 두 차종이 하나는 이 점 사, 삼 점 영인데요. 금액이 오백만 원이 차이가 나는데 이 차량을 구입하는데 이 차량 가격으로 사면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차이점이 왜 이렇게 나는지 영상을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이 두 대 차량을 또 제가 판매도 하고 있으니 마음에 드신다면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을 외관과 실내를 보여드리고 사무실로 이동해서 차량 시세라든지 뭐 특징이라든지 이것저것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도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을 살펴볼게요. 일단은 이 저렴한 차 이천십칠 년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모던 등급이잖아요. 외관을 여기서 봤을 때 이 범퍼에 있는 몰딩 있죠. 반짝반짝하죠. 얘는 반짝반짝 안 하죠. 그 차이점이 외관에서 있습니다. 그릴도 차이가 나요. 반짝반짝하고요. 얘는 무광 스타일이죠. 자, 외관을 보시면 일단 타이어 타이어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 이 끝부분에 휠기스가 조금 있네요. 자, 면들 보시고 밑에 상태도 보시고, 은색의 단점은 좀 안 이쁘다고 생각을 하시는 단점이 있는데 장점으로는 이 기스들이 잘 안 보여요. 뒤 휠은 좋습니다. 타이어, 뒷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타이어는 당장 교환할 정도의 상태는 아닙니다. 뒷면을 보시면 순정 후방 감지기, 순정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트렁크는 여기를 열죠. 파워 트렁크 아닙니다. 트렁크 공간은 대형차인 만큼 널찍하죠. 바닥 부분 보시면 자, 이렇게 뭐 어디 뭐 습한 냄새, 곰팡이 냄새, 뭐 그런 냄새 안 납니다. 깨끗합니다. 트렁크 공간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휠은 약간 뭐 사용의 흠만 있을 뿐이지 뭐 큰 흠은 없습니다. 자, 이쪽 밑으로 해서도 사이드 실도 보시고, 전반적으로 약간의 잔기스들은 보이긴 하지만 그렇게 심한 뭐 흠은 없습니다. 앞 타이어가 더 좋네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면서 키는 두 개 받아놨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일단은 오일이 샌다면 이 측면에서 보는 게 좋아요.
위에서 흐르는 거는 이 측면에서 흐르는 차들이 좀 있고요. 일단 유튜브든 뭐 인터넷이든 이 지디아이에 대한 문제점은 끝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은 그런 느낌은 안 듭니다. 그런 느낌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엔진 뭐 좀 치는 소리 있죠? 그리고 좀 진동이라든지 그런 게 좀, 제가 지 팔십에서도 그런 차를 봤었고 그랜저에서도 몇, 몇 대 보고 케이 세븐에서도 몇 대 봤는데, 뭐 이 차량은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하면서 매입을 했던 차량이라서 뭐 그런 점은 보이지 않고요. 차량은 사고는 유로 나와 있어요. 조수석 뒷문 이 문을 교환은 안 했는데 판금 도장이 이쪽을 보시면 실링이 약간 이제 벗겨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도색을 하면서 이 리어 휀다를 교환한 거죠. 자, 여기를 보시면 이 스포 자국이 맞지가 않고요. 얘도 페인트 좀 까진 부분이 보이죠? 교환 안 한 곳 보여드릴게요. 반대편인데요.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한 스폿이 정상인데 뒤 휀다가 교환되어 있고 문이 판금이 있기 때문에 유사고로 현재 체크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부 상태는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에요. 엔진 소리는 그냥 지디아이 특성상 소리 말고는 뭐 특별한 거는 느껴지지 않고요. 뭐 오일은 새는 데가 없어서 뭐 체크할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프리미엄 차량 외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전방 감지기는 모던에도 있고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모던 등급 휠과 프리미엄 등급 휠 차이가 다르죠. 광택을 내고 올리면서 비가 좀 튀었습니다. 이건 좀 닦으면 됩니다. 기스 아닙니다. 좀 면으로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아, 이거 좀 닦아놔야 되는데 닦긴 닦았는데 이게 먼지가 그대로 남아있네요. 면들의 흠은 없어요. 다 이거 이 물, 비를 맞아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 뒤 휠 흠 없고요. 뒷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타이어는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뒷면에서 보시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트렁크는 스마트 트렁크입니다. 전동식 트렁크가 아닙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그물은 풀지도 않으셨네요. 설명책자도 뒤에 그대로 있고. 자, 바닥면을 보시면 신차 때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기압 키트도 아예 사용도 안 하셨네요. 조수석면입니다. 조수석면에서도 흠 같은 거는 딱히 보이는 건 없습니다. 휠의 여기 끝에 약간의 흠은 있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조수석 앞 타이어도 보시면 휠에 어디 흠, 아, 이쪽에 끝에 조금 있고요. 타이어 상태, 이 차량은 뒷 타이어가 좀 더 더 좋아요. 뒤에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앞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
엔진룸입니다. 이 점 사 엔진룸과 확실히 좀 다르죠. 뭐 엔진 모양새도 당연히 다른 거고요. 이게 이 점 사 지디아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삼 점 영을 구입을 하시는데요. 오일이 샌다면 이 측면에서 보면 오일이 새는 부분이 보이겠지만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요. 엔진 소음이라든지 뭐 그런 거 다 양호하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설명은 해드릴 거 없습니다. 엔진 미션의 보증기간은 이천이십사 년까지니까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죠. 자, 두 차량 외관을 설명해 드렸고요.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실내 영상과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시세에 대해서 설명은 제가 두 번째 영상으로 준비해서 빨리 찾아뵙겠습니다. 이 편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